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해시가 6년 연속 청년 친화 헌정대상 종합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김해시가 청년 친화 정책의 모범 도시라는 걸 다시 한번 입증한 결과인데요. 청년이 마음껏 꿈꾸고 미래를 설계하는 정책 운영이 지금처럼 꾸준히 이어지길 기대하며 9월 두 번째 김해시정뉴스 시작합니다. 김해시의 9월은 문화행사와 각종 축제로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데요. 김해의 가을을 가득 채워줄 행사 소식 전해드립니다. 김해의 풍성한 가을 축제, 가야금의 선율로 문을 엽니다. 오는 24일부터 27일까지 2025 김해 가야금 축제가 열리는데요. 24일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 김해 전국 가야금 경연대회 대통령상 수상자인 노도균 씨의 공연을 시작으로 25일에는 김해 시립 가야금 연주단 콘서트, 26일과 27일에는 모산공원에서 파크 콘서트가 마련됩니다. 26일부터 28일까지 롯데가든파크에서는 전국의 문화원 232개와 함께하는 2025 지역문화박람회인 김해와 문화도시 페스타가 함께 열리는데요. 지역문화박람회는 경남에서는 처음 열리는 행사로 영화, 음악 콘서트 등 전국의 특색 있는 지역문화 콘텐츠가, 문화도시 페스타에서는 드론 라이트쇼, 거리 인형극 등 색다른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7일은 음악이 있는 특별한 주말로 꾸며집니다. 노을 아래 대성동 고분군 음악회 2회차 공연과 가야시민 가요제가 그 주인공인데요. 노을 아래 대성동 고분군 음악회는 클래식 그룹 감스트링의 공연이 예정돼 있으며 김해가야 테마파크 개장 10주년 맞이 제5회 가야시민 가요제는 화려한 불꽃쇼와 함께 김해 시민들의 넘치는 끼를 만나볼 수 있는 시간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27일과 28일 수릉원에서는 2025 김해시 평생학습 과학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는 글로컬 대학 홍보부스도 마련돼 보다 다채로운 축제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문화 박람회는 전국의 문화원 회원과 어르신들이 모여서 즐기는 큰 문화축제입니다. 드론쇼와 불꽃놀이, 그리고 팔도의 막걸리를 모두 맛볼 수 있는 팔도 막걸리 대전과 어르신의 장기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샤이니스타 한마당 무대가 펼쳐집니다. 그 외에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문화와 예술이 일상과 어우러지는 김해시의 다채로운 매력을 골고루 누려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김해 로컬푸드 임시 직매장이 경상남도 최초로 우수 농산물 직거래 사업장 인증을 취득하며 우수 운영 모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해시와 김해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추진단이 공동 운영하는 김해 로컬푸드 임시 직매장이 경남도 내 최초로 우수 농산물 직거래 사업장 인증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김해 로컬푸드 임시 직매장은 지역 특성과 수요에 맞는 현장 중심의 김해형 모델을 구축 실현하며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만드는 도농상생형 직매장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8일에는 제1호 부산 울산 경남 거점 로컬푸드 직매장이 김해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에 문을 열었는데요. 세계 시도 농가가 생산한 신선 농산물과 농산가공품 66종 113개 품목이 상시 판매됩니다. 한편 관동동에 건립 중인 로컬푸드 복합시설은 로컬푸드 직매장, 농산물 가공센터, 공유부엌, 교육장 등을 갖춰 김해 로컬푸드의 유통과 가공, 교육이 집약된 지역 거점 플랫폼으로 자리할 예정입니다.
김해시 로컬푸드 직매장은 지역의 농업인들이 직접 재배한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시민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한 공간입니다. 로컬푸드의 구매는 단순한 소비를 넘어 지역 농업인들을 직접 응원하고 농촌 경제를 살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에 지역 농업인들이 정성을 들여 키우고 만든 많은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김해시는 로컬푸드 복합시설 개소와 함께 김해 로컬푸드 유통체계를 전국적 모델로 확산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김해시의 다양한 소식을 간추려 전해드리는 단신뉴스입니다. 김해시의 인구 감성시책 나는 김해솔로 6기가 진행됐습니다. 김해 한옥체험관 일원에서 열린 설렘 라이트 온 나는 김해솔로 6기는 피크닉 데이트, 쿠킹 클래스, 청년 주간 행사 참여 등 다채롭고 이색적인 데이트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에게 자연스러운 친밀감 형성과 교류의 기회를 선사했습니다. 지난 2023년 도입된 이 정책은 미혼 남녀의 자연스러운 만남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정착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제도로 지난 6월에는 참가자 중 첫 부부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김해시가 치매 어르신의 권익보호와 안전한 생활을 위한 공공후견 제도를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치매 어르신 공공후견 제도는 의사결정 능력이 저하된 치매 어르신에게 법원이 선임한 후견인이 재산관리와 의료복지 서비스 신청을 돕는 제도로 사기 피해나 재산 손실 등을 예방해 치매 어르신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김해시 치매안심센터가 신청 절차를 지원하고 있으며 신청 절차에 따라 후견인으로 선정되면 법원에서 제공하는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김해 사격장이 독립영화 오조준 주요 촬영지로 선정돼 색다른 모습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8월 15일과 16일 김해 사격장에서 독립영화 오조준의 촬영이 진행됐는데요. 김해 사격장의 독특한 분위기와 공간감이 몰입감을 더하는 연출에 큰 역할을 담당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영화 오조준은 내년 3월 선보일 예정이며 김해시 도시개발공사는 이번 촬영을 계기로 지역 체육시설이 시민과 관광객에게 새로운 문화예술 컨텐츠 경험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입지를 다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내년 민선 8기 마지막 해를 앞둔 김해시가 시민의 꿈과 행복에 맞춘 업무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새 정부의 국정 방향과도 적극적으로 연계한다는 방침입니다. 김해 시민의 더 나은 내일을 향한 힘찬 발걸음이 모두를 위한 성과로 이어지길 기대하며 2025년 9월 두 번째 김해시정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